자원의 흐름이 바뀌고 있습니다. 세상은 더 이상 채굴만을 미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도시는 이미 새로운 광산이 되었고, 우리는 그 중심에서 대한민국의 도시광산 산업을 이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 한국도시광산입니다. 지금 전 세계는 천연 광물 부족이라는 단 하나의 키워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반도체, 전자 장비 등 모든 산업이 핵심 광물에 의존하고 있고 그 광물들은 제한적입니다. 금, 은, 동, 팔라듐 등 이 모든 것은 더 이상 땅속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버린 폐전자로부터 회수되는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세계 각국은 자원순환시장을 국가 전략에 포함시키고 있고 도시광산 산업은 곧 국가 안보 자원으로 간주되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적으로 전자제품 폐기물 발생량이 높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그만큼 회수할 수 있는 잠재자원도 많습니다. 문제는 이 자원을 회수 정제하는 기업은 극소수라는 것입니다. 기술력, 설비, 인허가, 경험, 네트워크. 그 모든 요소를 갖춘 기업은 손에 꼽습니다. 저희는 김천 본사를 기반으로 경인지역, 강원지역, 전라도지역, 그리고 다시 경북지역까지 대한민국 주요 권역 4개 지사를 구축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단순한 지점 확장이 아니라 도시광산 산업의 표준을 만들었습니다. 철저한 금속 회수 시스템, 데이터로 분석되는 가치평가 방식, 원료 수급 네트워크, 정량화된 회수율 기준, 그 모든 경험과 시스템을 기반으로 이제 우리는 제주도와 부산이라는 두 지역으로 확장하려 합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것은 단순한 금속 회수가 아닙니다. 자원의 선순환, 환경보존, 글로벌 ESG 트렌드에 맞춘 지속가능한 구조, 그리고 무엇보다 투명한 가치 평가와 정직한 거래입니다.
제주도는 대한민국에서 전기차 보급률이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그만큼 배터리, 충전 인프라, 통신 장비, 태양광 설비 등 전기전자 기반 장비의 교체 주기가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섬이라는 특성상 자원순환과 폐기물 처리 체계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고품질의 전자 폐기물이 꾸준히 발생하지만 이를 전문적으로 회수하고 분석하는 업체는 거의 없습니다. 리조트, 호텔, 공공기관, 통신사 등 전자장비를 대량으로 운영하는 산업군이 많아 정확한 분류와 회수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성이 높은 지역이 바로 제주입니다. 따라서 주 한국도시광산은 단순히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섬지역의 자원순환 모델을 완성하기 위해 제주지사 설립을 추진합니다. 이곳은 앞으로 도시광산의 기술력과 ESG 철학이 가장 현실적으로 필요한, 그리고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대한민국 최초의 섬 기반 자원순환 거점이 될 것입니다. 부산은 국내 최대의 항만 물류도시로 수출입 장비 및 산업용 전자기기 교체 주기가 빠른 지역입니다. 특히 항만 배후단지와 복합물류센터를 중심으로 서버, 통신, 자동화 설비 등 고가 전자장비의 회수 가능성이 높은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부산시는 글로벌 복합물류 허브 도시로의 전환을 추진 중이며, 이에 따라 자원순환 및 재활용 산업 역시 정책적 지리적 이점을 갖추고 있습니다. 주 한국도시광산은 이러한 지역적 특성과 산업 인프라를 기반으로 부산지사를 전략적 거점으로 구축합니다. 저희는 부산을 통해 자원의 흐름과 산업의 순환이 하나로 연결되는 진짜 순환 경제의 도시를 만들어 가려 합니다. 지사는 단순한 영업소가 아닙니다. 주 한국도시광산의 교육평가 기준과 시스템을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지역 대표 파트너입니다. 모든 지사는 본사의 기술, 데이터, 장비 기준을 공유받으며 단독으로 운영하는 것보다 훨씬 안정적인 구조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사를 운영하게 되면 혼자 모든 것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본사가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움직입니다.
첫 번째, 기판 등급 구분 교육입니다. 서버, 통신, 산업용 등 다양한 기판을 분류하는 기준과 외관, 구성 부품, 금속 함유량에 따른 등급 판정법을 실습 중심으로 배웁니다. 두 번째, 단가 산출 방식 교육입니다. 각 기판 및 부품의 재질, 구조, 회수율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확한 시세 반영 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을 교육합니다. 감이 아닌 데이터로 평가하는 기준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매입 물량 분석 지원입니다. 지사별 입고 물량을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품목, 무게, 등급별 회수 가치를 데이터화하여 매입 전략을 세우는 분석 지원을 진행합니다. 네 번째, 세금, 서류, 의제매입, 전자세금 계산서 교육입니다. 거래 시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회계, 세무 절차를 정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의제매입세 공제, 전자세금 계산서 발행, 거래 증빙서류 작성법 등을 교육합니다. 지사 운영의 투명성과 신뢰를 보장합니다. 다섯 번째, 거래처 구축 방법 가이드입니다. 지역 내 주요 산업체, 전자기기 취급업체, 매입처를 발굴하고 지속 가능한 파트너십을 형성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안내합니다. 여섯 번째, 매입 시 주의사항 교육입니다. 재활용 불가 품목, 저가 혼합물 등 매입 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사전에 식별하고 안전하고 효율적인 매입 기준을 확립하도록 교육합니다. 지사라는 것은 단 한 지역이 아니라 전국적인 도시광산 네트워크의 일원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모집 기간은 2025년 11월 14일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이며 자기소개서와 이력서를 화면에 보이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접수하신 서류는 본사에서 검토하며 합격되신 분들에게는 별도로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면접은 2026년 1월 중 진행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도시광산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진짜 전문가만이 살아남는 업입니다. 그리고 그 전문가를 만들어내는 기업이 바로 주 한국도시광산입니다. 저희는 함께 성장할 분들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도전, 여러분의 에너지, 여러분의 가능성을 주 한국도시광산에서 확인하고 싶습니다. 도시의 미래는 자원입니다. 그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분, 지금 바로 지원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